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재물을 만들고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지장과 권모술수로 이름을 날리고 형제의 도움으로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겁살운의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고 외가덕을 보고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정관 겁살운에 큰 벼슬을 하거나 병권을 잡는 장성이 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명예와 권위를 소중히 하다가 오락과 잡기를 탐하고 그릇되게 정관을 이용하려다 명예를 잃고 관공서나 공직의 배경을 남용하여 흉화를 겪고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신용이 있어 출세하나 서두르면 실패할 수 있고 시댁을 도우려 한 것이 손해를 불러오고 신우의 질병이나 사고로 어렵고 남편에게 미움을 사거나 호색적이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형제에게 희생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인은 사기나 배신으로 또는 질병으로 사업이 부진하여 실패나 도산을 겪고 육친 친구관계가 박복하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금물이고 아들로 인하여 고생하며 자식 인연이 불미할 수 있고 자식과 생리사별할 수 있습니다. 큰 재난이 발생할 수 있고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가 있고 이성간 불화로 이별할 수 있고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하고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도난의 누명을 쓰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하거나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지거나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거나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할 수 있습니다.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고 도용표절 우의조와 연루될 수 있고 겁살운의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하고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피해야 하며 세명살을 이루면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고 연지를 충하면 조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거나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하거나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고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으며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신진이 만나 기득권 사업을 상실하거나 도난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